맑고 깨끗한 청정자원의 진안. 자연이 준 선물. 진안 고원품에서 자란 신선하고 품질 좋은 농축산물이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책임지는 진안 로컬푸드를 만나 한자리에 함께합니다. 진안 로컬푸드 매장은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안전한 다리로 건강하고 행복한 진안군의 먹거리를 책임집니다. 농업인에게는 안정적인 판로 확보와 소득 창출의 기회를 제공하고 소비자에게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하고 신선한 지역 먹거리를 선물해줍니다. 투명한 유통구조로 신뢰와 만족은 높아지고 철저한 안정성 검사로 확실하고 우수한 먹거리 환경을 구축해갑니다. 생산자와 소비자의 행복한 상생. 함께하는 장터이자 안전한 먹거리. 진안 로컬푸드 매장이 진안의 따뜻한 마음과 건강함을 전하겠습니다.